뭐가 떴길래? 야, 뭐냐 이건 또?
보는 눈들 많으니까.
자는 거야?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자는 거예요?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자는 거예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60m
우리가 자나 보네. 아, 우리 꿈나라에 갔구나.
떠줄까요?
뜨거워. 뜨거워요.
자, 고기 먹자.
꺄꺄꺄.
떡? 아, 오토. 우와. 하트. 하트. 응? 하트 두 개. 하나, 둘, 한 다음에 빠바바바바바바방 해줘.
빠바바.
따다다다. 아, 잘했어요. 엄마 아빠랑 여행 오니까 재밌어?
응.
좋아?
따.
안녕. <laughs>
안녕.
이거 내일 이거 먹을까? 하고 이거 쓸까?
이거 한번 열어주세요. 여기.
빠바바밤.
우와. 침구가 넉넉하게 있군요.
그럴 수도 있겠다.
신혼부부 살아도 되겠다, 야. 애기를 여기서 자야겠다. 그지? 침대. 저거 되게 정직하다. 샴푸, 바디워시.
보디.
응, 매미 소리지.
엄마 뒤에 있네. 이거 내려볼까?
어? 응?
이거를 이렇게 만드는 거야.
아.
4개, 4개. 부채 하나 필요해.
절로 갈까? 일로 먹어서 먹.
어디 아무 데나 가자. 거기가 자리가, 아, 여기 앉아야겠다. 응, 여기 다 있는 거 있어. 어디 앉을까? 전화했어? 봤지? 수지가 나한테
하나, 둘, 셋, 고! 빨리 간다. 야, 빨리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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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우와, 우와, 포크레인. 머리 위로 하트 해주세요. 하트. 현상아, 좋아? 좋아?
좋아.
얼마나 좋아?
좋아.
얼만큼?
아, 풀렸다. 손수건 좀.
저쪽 밖에도 봐봐. 밖에 봐봐. 뭐 가서 봐봐. 가서 봐봐. 어디? 여기 뭐 있지?
난 조금 밀지는 못.
일로 오세요, 아들. 거기는 문이라서 위험해.
까꿍?
저기 포크레인 있다.
어우, 세.
노알콜 맞아?
아니, 그 향이 세. 맛있어.
많이 먹어? 이거 너무 맛있어. 아이, 잘하네. 오빠 살을 잘 발라야 될 것 같아. 한쪽에 안 쳐야겠다. 부어봐봐. 우와. 아, 여기다 좀 덜어줘.
자, 등반을 시작합니다. 꽉 잡아요라는 팻말이 있어.
가방에 저기 놓고 왔네?
응.
이게 조심해, 이게 흔들거리더라고.
아, 그래?
이 나무가.